21년 3월 7일 뉴스 기사에 따른 언론사 제목을 비교해봅니다. 19년 기준 세계 점유율 1위 품목에 관련 뉴스입니다. 국민일보 역대 최고 11위 매일신문 엎치락뒤치락, 중앙일보 역대 최고 한겨레 역대 최고 서울경제 순위도 역대 최고 디지털타임스 순위는 역대 최고 헤럴드경제 역대 최고 조사 하나의 차이가 나지만 종영일보가 웬일로 받아쓰기를 제대로 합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수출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차지한 제품 수를 집계한 순위에서 역대 최고인 11위를 차지했다. 8일 한국무역협회 국제무역통상연구원 발표에 따르면 한국은 2019년 69개 제품이 세계 수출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 품목수 기준 세계 11위에 세계 수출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차지한 우리나라 제품이 2019년 기준 69개로 조사됐다. 수출 시장을 둘러싼 한, 중, 일의 경쟁도 가속화되고 있다. 전 세계 수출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품목의 제조국을 조사해봤더니 69개가 한국산인 것으로 나타났다. 수출 1위 품목이 가장 많은 나라는 5년 연속 중국이었다. 세계 수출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차지한 우리 제품이 2019년 기준으로 총 69개다. 1위 품목 기준 세계 11위다. 관련 조사를 시작한 2002년 이래 가장 높은 순위다. 세계 수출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차지한 우리나라 제품이 2019년 기준 69개로 조사됐다. 세계 순위도 전년 대비 2계단 상승한 11위를 기록해 역대 최고를 기록했다. 한국무역협회 국제무역통상연구원이 7일 발표한 세계 수출 시장 1위 품목으로 본 우리 수출 경쟁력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세계 1위 품목 수는 전년보다 7개 증가한 69개로 집계됐다. 디지털타임스 박정일 기자, 세계 수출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차지한 우리나라 제품이 2019년 기준 69개로 조사됐다. 세계 순위도 전년 대비 2계단 상승한 11위를 기록했다. 이는 세계 1위 품목 조사를 시작한 2002년 이래 가장 높은 순위다. 한국무역협회 국제무역통상연구원이 7일 발표한 세계 수출 시장 1위 품목으로 본 우리 수출 경쟁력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세계 1위 품목 수는 전년보다 7개 증가한 69개로 집계됐다.
좋은 뉴스로 봄날을 맞이합니다. 감사합니다.